친구들, 안녕!
안녕.
네, 창세기에 대한 궁금증을 알아보는 GQ 오늘 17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 살펴볼 창세기 17장에서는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자손이 맺은 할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친구들이 오늘 질문에서 할례에 대해서 많이 질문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오, 진짜네요. 거의 다 할례에 대한 질문이에요.
네네네. 많이 어떤, 예, 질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질문들이 많았는데 시간상 다 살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오늘 두 가지 질문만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먼저 목사님 하나 뽑아주실래요?
네, 먼저 뽑겠습니다.
아, 네. 목사님 그럼 먼저.
네. 이하음 친구 외 7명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하나님은 왜 언약의 징표로 굳이 할례를 하라고 하셨나요?
그쵸.
예. 아,
언약이라는 게 어떤 약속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너는 내 거야.
네네.
그리고 뭐 이렇게 그림 같은 거 그리면 이 그림이 내 거라는 어떤 징표 같은 걸로 거기다 도장이나 이렇게 사인 같은 거 해놓잖아요.
그렇죠. 그죠. 찍고. 네네.
이제 그런 의미인 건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유명한 화가들이요. 그죠.
네가 내 자녀다. 이런 이제 서로의 약속의 어떤 징표?
네. 네.
보이는 징표인데 그러면 진짜 뭐 이마에다 이렇게 도장 찍어주시든지 손에다가 뭐 반지를 끼워주시든지 이럴 수도 있는데 왜 굳이 할례로 그거를 표시하게 하셨냐?
그렇죠. 보이는 데 이렇게. 그죠? 그죠. 그죠. 이런 질문이죠. 그죠.
그런 질문인 거죠.
네네네네. 제가 한번 이제 생각해 봤는데요. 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어떤 언약의 징표로 사용하셨을까? 그런데 무엇보다도 일단은 할례를 일단 생각할 때, 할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어떤 언약에 대해서 받아들인다는 행위다라는 거죠. 아, 이제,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이행하겠다, 받아들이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인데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그 종족 전체 남자들이 다 할례를 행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 보면 종도 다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그 당시에 어떤 종족 전체 남자가 이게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종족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모든 어떤, 그렇죠.
네. 그렇지. 한 일주일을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어떤 힘과 그런 것들이 제로가 된다라는 거.
아하.
무력화된다라는 거.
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서는 결코, 그렇죠.
모두가 누워 있는 게, 아, 음,
결코 행할 수 없는 그런 받아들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먼저 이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일단 할례는 보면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남성의 표피를 제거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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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러한 이 할례는 일부 유럽과 아시아 그 지역에서 일부 지역 외에 고대 사회의 모든 거의 나라들이 이런 할례를 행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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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새롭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한 게 아니고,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한 게 아니고,
이스라엘이나 가나안이나 이집트나 그 지역의 모든 세계 거의 고대 사회에서 많이 행했던, 심지어는 일부 지역에서는 여성 할례도 있었다라고.
음, 음, 음. 그 요즘에 그거 반대하는 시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여성의 인권의 어떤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언급되고 있는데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 모든 어떤 고대 사회에서 일단 이루어졌던 그런 행위 모습인 건데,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사회의 어떤 모든 사람들이 통용되고 있었던 그런 관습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언약의 징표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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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옛날에 가나안 사람들이 서로 약속할 때 돌 하나 딱 갖다 놓고 이건 우리의 약속의 어떤 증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음, 음,
그렇죠. 또 어떤 여러분들이 혹시나 친구랑 약속할 때 너 나랑 이거 약속했지?
음,
너 나랑 약속 지키려면 그 증표로 뭐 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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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했을 때 뭐 그러한 어떤 증표를 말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건 좀 이제 고대 사회의 어떤 일반적인 관습이라면 조금 더 신앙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할례는
음, 음, 음.
약간 그 생명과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생명.
아, 그쵸, 그쵸.
생명과 관계가 있는데 신약에서는 이 할례가 세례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세례의 의미는 뭐냐면 이전의 삶이 죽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삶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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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례했을 때 표피를 베잖아요.
음,
그죠? 표피를 베지 잘라내잖아요. 그건 죽음을 상징하는 거죠. 죽음을 상징하고 그리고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살아난다라는 그런 새로운 생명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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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에 신약에서는 실질적으로 어떤 진짜로 할례가 어떤 언약의 백성이라기보다는 정말로 어떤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저는 또 그런 생각 해봤는데요. 그런 의미에서의 할례였다면, 뭔가 이렇게 넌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뜻, 돌무더기 쌓아놓은 것처럼 그럼 보이는 데다가 하면 안 되나?
그죠. 그죠. 보이는 거, 그죠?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왜 굳이 그곳이었냐?
네, 보이지 않는. <laughs> 네, 보이지 않는.
왜 생식기의 끝을 배라고 하셨냐?
네네.
이렇게 생각했었을 때 아까 그곳이 이제 어떤 씨가, 그쵸?
그죠. 네.
남성과 여성이 이렇게 생명을 만들어냈을 때 씨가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뜻하는 곳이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거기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더 나아가서 오히려 하나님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 더 집중하셨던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표시로 되는 게 아니야. 네가 살아내는
음, 네.
삶으로 그걸 증명하는 거야. 이렇게 되다 보면 옛날에 유대인들 중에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바리새인의 어떤 선생님이고 스승이고 좋은 사람이고 위대한 사람이라는 걸 막 긴 옷을 입고 막 보이는 데서 기도하고 막 시장에서 막 헌금 많이 하고 막 그럼 사람들이 와, 저 사람 되게 좋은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드러내고 싶어져. 예, 예, 예. 예, 시장에서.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란 걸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감추어진 곳에서, 나 혼자 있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내는 삶이 더 중요하다.
것이 아니라, 네. 예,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오히려 보이지 않는 은밀한 곳에 그걸 새겨넣으라고 하셨던 이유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네네네. 음,
그런 뜻으로 우리한테 그렇게 명령하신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목사님은, 예, 네.
그것과 연관해서 저는 할례를 하긴 했는데 8일 만에 할례를 하라고 여드레 만에 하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럼 왜 8일 만에 할례를 해야 돼요?
예. 질문이요. 아, 8일만.
라고 한 친구가 있었어요. 친구들이 있었는데 자세히 읽은 거죠.
음, 예리하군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저도 생각해보니까 진짜 일주일 만에 할 수도 있고 한 달 만에 할 수도 있고 커서 할 수도 있는데 꼭 8일 만이냐.
그렇죠. 그렇죠. 네네.
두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숫자에 들어있는 의미인데요.
음,
이 성경에 있는 모든 숫자들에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뜻이 들어있는데 8이라는 숫자는요.
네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 생명, 부활 이런 뜻이 그 8이라는 숫자에 들어있거든요.
새로운 시작. 어, 네네.
구약 성경에 보면 부정한 기간, 그러니까 유출병자들 같은 경우에 유출이 멈추고 나서 7일 동안 부정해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8일째 이제 속죄제를 드리고 정결해지거든요.
예, 예, 들어올 수 있죠.
그렇죠.
네.
그것처럼 7이라는 숫자가 끝나고 시작되는 8은 진짜 새로운 어떤 것들이 시작되는, 정결함이 시작되는, 생명이 새로운 출발이 시작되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음, 네. 음,
생각해보면 일주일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잖아요.
그렇죠.
7일이에요.
네네.
지나면 다시 월.
월, 화, 수, 뭐, 그렇게 따라 새롭게 시작되는 거죠.
그렇지. 돌아오죠.
그죠?
도레미파솔라 시 끝나면 다시 도가 돌아와요.
좀 높은 도죠. 그죠? 오! 이렇게 해서 좀 높지만, 예, 다시 돌아오죠.
<laughs> 그래서 그죠?
네.
돌아오는 것처럼 8이라는 숫자는 뭔가가 끝나고 새로운 뭔가 다시 시작되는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8일 만에 할례를 하라 하셨던 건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새로운 존재가 시작되는 숫자가 8 속에 들어있기 때문이고요.
예. 네. 시작되는 거. 그렇죠.
또 하나는 되게 의학적이고 과학적인 이유인데, 진짜 어려운 단어예요.
음,
프로트롬빈이라는 물질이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데 이건 뭐냐면 피를 응고시키는 물질이래요.
음. 아, 그 물질이요.
네, 피가 이게 흐르잖아요.
아, 네네.
그러면 이제 딱지가 앉아야 피가 멈추잖아요.
네.
그것처럼 딱지를 앉게 하는 물질인데 그 프로트롬빈이라는 물질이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언제냐면 생후 8일째.
와.
그거를 과학자들이 밝혀냈는데 생후 2일에서 4일에는 최저를 찍었다가 8일째 최고를 찍었다가 9일째 되면서 이제 평생 동안 같은 수치로 이게 이제 물질이 분비가 된대요.
오, 네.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 포피를 베가지고 피가 이제 나올 거잖아요. 빨리 응고가 돼야 되잖아요.
네네. 그때가 8일.
그때가 바로 최적의 시기가 바로 8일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몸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역시도 그런 이유들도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 네네. 오, 인체의 신비를. <laughs> 네네.
네. 근데 이제 저는 오늘 이제 GQ 이제 하면서 느꼈던 건, 뭔가 유대인들은 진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걸 표시하는 것, 드러내는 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는 그게 완전히 바뀌어졌거든요.
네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뭔가 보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중심이 중요하다 이러면서 할례라는 예식, 그러니까 내 포피를 자르는 예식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중심이 중요하다. 마음이 중요하다. 네. 네.
그게 바로 로마서 2장 28절 29절 말씀인데요. 목사님 한번 읽어주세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겉모습만 유대인인 사람은 진정한 의미에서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몸에만 행해진 할례는 진정한 의미에서 할례가 아닙니다. 마음으로 유대인의 사람이 진정한 의미에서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율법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마음에 받은 할례가 진정한 의미의 할례입니다. 그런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아멘. 네.
오,
그러니까 몸에 새긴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에 새긴 할례가 중요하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도장을 몸에 찍지 말고 마음에 찍으라는 거예요.
아, 마음의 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저는 할례를 받았는데 동생들은 못 받았어요.
네. 네.
그럼 우리 동생들은 언약의 백성에서 끊쳐지는 건가요? 뭐 이런 질문을 내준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몸에 향하는 할례가 일도 중요하지 않다.
그죠? <laughs> 중요하지 않다. 네.
진짜 중요하지 않다.
네.
진짜 네 마음에 난 하나님 백성이야.
네.
너는 내 백성이야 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살아라. 그게 더 중요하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건 거죠.
음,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 기억할 때 엄마 나 할례 안 받았는데 <laughs> 어떡하죠?
네네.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진짜 예수님이 계신가, 내가 하나님 백성이라고 자녀라고 나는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삶을 살고 있는가를 먼저 점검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미 있는가, 계신가. 예. 음, 네.
네.
오늘 그럼 이 좋은 질문 내준 친구들 누굴까요?
네, 오늘 질문한 친구들은 이수아, 정다인, 정태인, 이혜준, 이하음, 박찬민, 이근우, 이근찬, 박이룸, 박채윤 친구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와.
네, 우리 친구들 매주 정말 너무너무 깊은 고민이 있는 질문 내주셔서 고맙고요.
네. 네, 너무, 네.
이번 주도 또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창세기 18장이고요. 키즈 친구들, teens 친구들 좋은 질문 많이 내주셔서 수요일까지 댓글 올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